네, 안녕하세요. 수성, 수성, 나는 수성. 네, 스킨 바꿨는데 멋지죠? 제작은 꽃보다 수성이 멋지다. 아, 죄송합니다. 꽃보다 나초치즈. 규칙은 치트 블럭 부수기. 이게 뭐야? 오타. 오타 처음부터 뭐야? 꽃보다 나초치즈. 오타가 이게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블럭 부수기, 부수기인데요. 이마. 마음을 찾아 떠나세요. 내 마음은 항상 내 심장에 존재한다. 보여? 여기 보라색이랑 이런 것들? 옷에 있는 무늬 있잖아. 이것들이 다 내 마음이야. 내 정성이라고 는구나. 죄송합니다. 들이 좀. 아, 네. 나초치즈의 두 번째 탈출 맵이라네요. 여긴 어디지? 아, 렉 쩌네. 계단인가? 올라가자. 근데 왜 계단이 빨간색이지? 계단이 빨간색이면 안 됩니까? 계단도 빨간색일 권리 있습니다. 근데 또 계단 빨간색 뭐 주인공이 굉장히 깔끔하네요. 좀 계단이 빨간색이니 막 이러고 좀 렉이 쩌는데? 그것보단? 약간 마크 나갔다 들어올게요. 왜 이렇게 쫄지? 0.43메가인데. 물에 떨어지면 죽진 않겠지? 근데 죽진 않겠지? 하하, 난 역시 천재야. 여기는 어디지? 점프맵은 내가 제일 싫어하지. 하지만 내가 제일 잘하지. 예. 점프맵은 내가 제일 잘하는 거야. 전 한 번도 죽지 않아요. <clears throat> 아, 이거 렉 때문이에요. 왜 그러세요? 렉 때문이에요. 이거 렉이 쩔어서 땅을 보고 가야겠네. 잠깐, 렉이 너무 쩔어요. 근데 신기한 건, 아니요. 잠깐요. 잠깐요. 렉이 풀렸겠죠?
절대 죽지 않아요. 저는 이제 여기 다 풀렸으니까 절대 죽지 않아요. 진짜요. 제대로 해볼까요? 네, 제대로 해보죠. 시청자분들이 저를 못 믿을 것 같아요. 모빌 자체가 렉인가? 꽃보다 나프 치즈가 여기는 어디지? 난 왜 여기로 왔지? 난 분명히 점프맵을 깨고 있었는데. 아, 렉이 왜 먹을까요? 다 청소도 하고 있거든요. 집 청소가 아니야. 청소도 하고 안 돼. 왜 렉이 먹죠? 이제 렉이 안 먹네. 아하! 사람 머리처럼 생겼네. 와, 멋지고. 어떻게 나가야 되지? 나무를 캐서 사다리를 만들자. 한번 기다리라고, 씨. 기다리라고? 사다리가 다 뭐하게? 이거 탈출하면 되는 건가? 어떻게 나가야 되지? 나에겐 사다리까지 여유가 없다. 헛? 맨손으로 돌깨기 술법을 하는 거야. 맨손보단 그래도 칼이 낫겠지? 아니야, 칼은 왜 줬을지 생각을 해봐야 돼. 다용도도 모르다니. 너는 정말 바보였어요. 야, 진짜. 나는 그 누구보다 강하지. 나는 그 누구보다 그 누구보다 그 누구보다 너는 누구보다 강하니. 아우, 짜증나네. 아우. 잠깐만. 됐어요. 내가 바보였다니. 이걸 캐시고요. 잔머리는 제가 쩔려. 잔머리 하나는 저잖아요. 사다리 그런 거 만들 여유 없어. 하나만 부시면 되는 거 가지고 뭘 고생하셨어요.
여기서 어디 가면 되죠? 떨어지자. 네네. 어떤가요? 마음을 찾으셨나요? 아니에요. 아직도 못 찾았어요. 맞아, 여기 내가 온 이유는 나의 마음을 찾기 위해서였어. 근데 어째서 내가 기억을 잃은 거지? 위로 올라가 주세요. 맞아, 난 마음을 찾았지만 충격으로 쓰러져 기억까지 잃었지. 위로 올라가 주세요. 이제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스티브 씨, 일어나세요. 스티브 씨, 스티브 씨, 왜 그러세요? 나랑 결혼해주세요. 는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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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떤가요? 마음을 찾으셨나요? 뭔 스토리야? 떨어집니다. 스티브 씨, 지금 스티브 씨의 모습을 보세요. 네, 그게 무슨... 자, 어서 가요. 난 싫은데. 손수건 두 개를 뭐라는 거야? 내가 울고 기억나셨나요? 네. 그럼 이 손수건으로 스티브 씨의 눈물을 닦아주세요. 스티브 씨의 여자친구님 모래를 물에서 눈물을 닦으셨다는. 뭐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스토리야? 이런 거 싫은데. 눈물 닦으셨다는 떨어지다는데. What? 난 역시 드루퍼 천재. 해석방. 해석. 스티브는 감정이 없어지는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스티브의 여자친구는 스티브와 함께 병원을 찾습니다. 스티브의 여자친구는 스티브의 몸속으로 마음을 찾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일부러 기억을 잃게 하고 여자친구가 자신이 스티브라고 기억하게 만들자. 스티브의 여자친구는 마음 찾고 충격이 너무 커서 쓰러져 기억이 없어진 걸로 알고 있죠. 의사 선생님 기억을 조작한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마음을 찾고 다시 돌아온 후 스티브는 슬픈 감정을 느끼 울게 됩니다. 스티브의 여자친구는 스티브의 눈물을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슬픈 일은 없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글로 바꿔서 맵을 구경해주세요. 장난하십니까? 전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요. 이거 스티브군. 그런 스토리였군.
예, 왜? 오, 그런 거였군. 근데 이거 좀 막으면 안 될까? 우는 거니? 울지마, 바보야. 너는 희망이 존재할 거라고. 울지마, 바보야. 이런 식으로 된 것 같은데요? 굉장히 멋졌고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궁금하시죠? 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내시고요. 눌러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눌러주시면 엄청 큰 위기가 있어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알겠어, 알겠어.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할게요. 일단 먼저 구독을 안 누르시면 어떻게 됩니까? 구독을 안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반피가 남지만 이 반피로 무엇을 할 것이냐? 할 게 없잖아요. 반피로 뭘 합니까? 그냥 반피로 이 편지에서 사세요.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렀는데 자, 마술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안 누르신다면 이렇게 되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이렇게 됩니다. 보셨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